지금 전기값도 그렇고 전기요금도 그렇고 가스요금도 그렇고 우리가 에너지 생활안전지원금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데 우리 컨트롤 타워인 우리 기획감사실에서는 혹시 염두에 두고 있거나 생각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답변 부탁드릴게요.
지금 뭐 저희가 에너지 가격이 많이 올라서 여러 군데서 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은 이제 여러 분의 공론을 걸쳐야 되는 부분이고요. 지금 우리가 그 사회적 배려자들한테는 지금 오히려 지원을 하고 있어서 현재로는 약자들한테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저희가 파악을 하고 있고요. 지원금을 지급해야 되냐 하는 부분들은 여러 가지 논란이 있고 또 정부가 지원하겠다는 부분이 있어서 그거를 좀 지켜봐가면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 시기에도 재난지원금을 이제 우리가 그 국가에서도 지원한 것도 있고 지자체별로 지원한 것도 있어요. 지금 많지는 않지만 파주시의회에서 보도자료를 통해서 이월 구일부터 이제 최소한 이월 말까지는 그러니까 이번 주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본회의를 통과하면서 그 에너지 지원금을 준다고 했어요. 거기를 한 사백사십이억 정도 하는데 가구당 우리 보면은 금액을 보면 우리가 한 만 이천 가구 된다고 봤을 때 한 이십사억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우리 재정으로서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되나요? 안 되나요?
그래서 그 뭐 재정으로 감당하고 안 하고의 문제보다는 사회적 합의가 더 먼저 이루어져야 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정부가 지원을 지금 하겠다고 하니까 정부 지원 정책도 보고 그다음에 추후에 그것은 의견 논의가 돼야 될 사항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여기서 제가 예산이 감당할 수준이다 아니다 이 부분을 말씀드리긴 그렇고요.
결국은 돈이 가장 중요할 수 있으니까 이 돈이 그 감당할 수준이 되는지 안 되는지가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그 예.
그 어떤 방법이라도 그 감당할 수준이 안 되면 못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거는 뭐 이십사억이라는 돈이 뭐 크면 크고 작으면 작다고 할 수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제가 감당할 수 있다 없다 하기보다는 이게 이제 절차적으로 우리가 최소한 지금 이거 절차하는데 제가 믿기로는 한 사 개월 이상이 걸립니다. 사회보장협의회를 보건복지부 받아야 되는데 그 절차가 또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저희가 아직까지는 내부적으로 논의된 게 없어서 내부적으로 논의가 되고 어떤 결정이 되면 그때 가서 저희가 좀 네.
사 개월 걸린다고요? 파주시 같은 경우는 금방 한 것 같은데 거기는
지금 사회보장협의가 바로바로 안 나오고 있어서 보건복지부가 또 우리 조례 개정해야 되는 부분.
뭐 파주시 같은 경우는 조례를 만들었어요. 제정을 한 거고 뭐 개정도 필요하지만 제정도 했거든요.
네. 네. 조례 제정보다는 아마 사회보장협의가 네.
필요하다면 빠르게 진행을 해야 될 상황이 필요하니까 이 조례 제정을 통해서 하는 게 시-, 긴급하게 사실은 우리가 지금 삼월, 사월쯤 되면은 에너지에 대해서 겨울이 아니기 때문에 사용하는 게 이제 굉장히 양 자체가 절대량 자체가 줄어들 거란 말이죠.
네.
지금 해주면은 그런데 뒤에 가서 정부가 해주는 거하고 저는 지금 계속 정부가 준비를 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저는 그런 얘기를 들은 바가 없어서 전기요금 올린다 그랬다가 한시적으로 그, 그 상반기는 안 한다 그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긴 하거든요.
지금 이제 잘 아시겠지만 에너지 부분은 국회에서도 논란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서로 공방을 하고 있고 그 부분들이 전 제가 볼 땐 큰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제도를 개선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에너지 바우처 같은 게 금액으로 주는 게 아니라 양으로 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것은 제도적인 문제지. 그럼 에너지 값이 내려가면 도로 환수를 할 건가요?
만약에 그렇게 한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재정이 그 기름값이 올라가거나 떨어지면은 또 떨어질 때는 큰 문제가 없지만 올라가면 또 문제가 생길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니까 양으로 결, 예를 들어서 독거노인이 난방을 쓰는데 천 리터가 필요하다면 이 천 리터를 줘야 되는 것이지 금액으로 정하는 게 문제라는 거죠.
그것도 틀린 표현은 아닌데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뭐, 잠깐, 예.
우리가 좀 비싸면은 우리가 좀 아끼기도 하잖아요. 에너지가 비싸니까 좀 덜 아끼게, 근데 절대량을 주는 게 맞는 건지 금액으로 주는 게 맞는 건지는 절충해서 할 필요도 있기는 한데.
예, 그러니까 저는 그 지금의 문제가 금액으로 정해놓다 보니까 문제가 생긴 거다. 그리고 이제 일반 소비 주민들 같은 경우는 올라가니까 그런 부분이 생긴 건데, 이 부분이 사실은 뭐 우리 화천군 때문에 생긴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국가가 어떤 그 생기, 국가의 여러 가지 에너지 정책 때문에 생긴 문제를 지자체가 부담하는 것도 저는 좀 논리가 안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지자체, 제가 말씀드리면 어떻게 보면 기초지방자치단체 주민들은, 국민들은 피해자일 수도 있어요.
이건 말 그대로 재난 상황일 수 있거든요. 지난번에 코로나처럼. 네. 네.
근데 그것을 지금 제가 볼 때는 에너지 정책을 가지고 갑론을박을 다투기보다는 국가에서 머리를 맞대서 해결 방안을 찾아주는 게 맞다. 그걸 지자체별로 다 하나씩 만들어내는 거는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정부에서 얘기하는 게 좀 스텝이 늦다 보니까 우리 지자체에서 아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삼월, 사월이면은 에너지 때문에 어려운 상황은 지나가잖아요. 여름이 다가오고 그러니까 에너지를 쓰는 게 많이 줄어들 거 아니겠어요. 급할 때는 급한 대로 우리가 버스 타다가도 급할 때 택시 탈 수 있잖아요. 이런 차원에서 공직자들이 있는 이유가 국민 행복을 위해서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려울 때 빨리빨리 도와주는 게 정부에서 좀 늦는 것 같으니 우리 지자체라도 빨리 했으면 좋겠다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꾸 정부만 얘기하시니까 정부는 언제 될까 싶어서 그런 거예요.
그거는 우리가 내부적 논의를 거쳐봐야지 제가 답을 드릴 수 있는 사항이지, 제가 여기서 개인적으로 뭐 이렇다라고 답변 드리기 어렵다 말씀드렸고, 네, 그건 네,
아, 그러니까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컨트롤 타워가 되니까 이것 역시 뭐 재무과하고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지역경제과라든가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셔야겠지만 그래도 기획감사실 컨트롤 타워가 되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그거는 저희가 한번 논의를 해보겠습니다.
예, 논의해 보시겠다는 걸로 저는 받아들이겠습니다.
예.
네, 이상입니다.